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싸는 어, 이 매일매일 본문을 확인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본문을 갖다가 또 확인하고 확인하고, 그래서 이제 성경으로도 나오죠. 이미 나왔고 또, 어, 더, 어, 이렇게 정확하게 그렇게 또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문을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제가 그 팔십팔 년도 유학 가서 뭐 세계 유수한 학자들 밑에 배울 때 뭐 이름만 이야기가 많은데 제가 이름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어, 그분들이 그, 그 당시만 해도 분해 사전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창세기나 이, 이, 어, 그거밖에 안 나왔고요. 팔십팔 년도니까 거의 뭐, 안, 자, 어, 재료, 어, 자료가 없을 때예요. 그냥 뭐, 할로트 concise 가지고 그냥 본문만 보고 이렇게 공부할 때예요. 상당히 이제 히브리어가 그 분해하기 이제 힘들었죠. 요즘은 이제 여러분들이 interlinear 해가지고 밑에 여기 대조도 돼 있고 뭐 이게 뭐다 이렇게 돼 있죠. 영어는 뭐 조금 도움은 되긴 합니다. 물론 그것도 이제 공부할 때는 못 보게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해보세요. 장단점이 있어요. 음, 나중에 확인할 때는 도움이 되는데 처음부터 계속 그걸 보면 실력이 안 늘어요. 예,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어렵게 하더라도 본문도 적어보고요. 익숙해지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적어보고 그 다음에 또 단어도 적어보고 또 사전도 찾아보고 이러면서 자기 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과정을 너무 이러면 생략하지 마시고 interlinear 너무 쉽게 요즘 프로그램 잘 돼 있어 갖다 대면 다 나오죠. 예. 그럼 뭐 하려고 이런 걸 강의하냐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한글은 제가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이게 딱딱 안 떨어져요. 어, 그리고 문장하고 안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번역했던 거하고 그 번역 설명을 해줘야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어, 여러 가지 문장이 영어로는 그래서 interlinear가 좀 맞는 게 많은데 한글로는 interlinear가 안 맞아요. 이 단어를 번역 안 한 것도 있고 이 단어를 두 번 번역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안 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인지는 여러분들이 interlinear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히브리어 공부 그렇게 하시고요. 두 번째로 이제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이 어, 아가서에서 제일 중요한 거 지적했지만 누가 말하는지, 화자가 누군지, 스피커가 누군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한글로는 뭐 어제 저도 설교를 했지만 일 장 십오 절 같은 경우는 십육 절하고 어 완전히 그냥 남자 여자가 서로 이야기하는 건데 어 그런 병행도 전혀 안 살리고 어 뭐 남자 보고 뭐 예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도대체 말을 누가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예전에 그 우리 성경 번역하는 예, 수준으로 해놓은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신학의 세계 최고의 어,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저는 영어만 자유롭게 하고 글만 자유롭게 쓰면 세계 최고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 정도 실력이 있습니다. 뭐 유대인들도 앞으로 뭐 우리한테 와서 배워야 된다. 히브리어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히브리어는 히브리어고 그 신학을 배워야 돼. 신학. 그래서 유대인들도 우리한테 배워야죠. 당연히 배워야 되죠. 예수님 모르는데, 신약 모르는데 당연히 배워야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어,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가 신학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본문에 보면 자, 이제 코멘트 삼 분 했고요.
자, ענה는 대답했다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דודי는 내 사랑하는 자죠. 그래서 어제도 나왔지만 רעייתי, רעייתי는 남자가 여자, 내 사랑아 이렇게 하는 거고, דודי는 여자가 남자에게. 그래서 어, 내 사랑이 대답했다. 어, 그죠? 이렇게 이제 말하는 사람은 דודי 누구겠어요? 음, 그런 결국 여자가 말하는 거죠. 그리고 ואמר לי, 그가 이제 내게 말했다 하면서 이제 여자가 남자에게 넘겨주죠. 그래서 요, 어, 요, 요 부분을 여러분들, 어, 제가 분명하게 번역했죠. 내 사랑하는 자 내게 말했다. 여자가 빨간색, 남자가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이어받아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런 것들을 제가 또 노트로도 이제 직접 적었어요. 제가 뭐 몰라서 적은 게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색깔별로 적었거든요. 자, 그래서 קומי, 예, 이거는 완전히 이제, 어, 일어나시오, 그죠? לך, 당신을 위해서. 남자가 여자에게 하는 말이잖아요. 당신은 일어나시오. 여자, 여성형이니까 이게 남자가 이야기하는 거죠. 상대방한테 이야기하잖아요. קומי, 일어나시오, 당신은. 그리고 רעייתי, 내 사랑이여. 아, 그 다음에 יפתי, 예쁩니다. 그 다음 לכי, 자, לך, 갑시다. 참 사랑의 교제. 자, 십 절. אנא דודי ואמר לי, 그리고 קומי לך רעי, רעייתי יפתי ולכי לך. 어, 이 사랑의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 같이 함께 하는 겁니다. 같이 가고 같이 하고 주님과 같이 먹고 마시고 주님과 교제하고 그런 인생을 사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십일 절에 보면 כי 이제 계속해서 남자가 하는 말이겠죠. 그죠? הנה 보십시오, 보라. 그 다음에 כתיב כרם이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렇게 읽어라. סתיו는 이제 겨울이죠. 그 겨울이, 겨울이 지나갔고 סתיו. 어, 여름은 קיץ고요. 예. 그리고 겨울이 지나 עבר 지나갔고, 그리고 הגשם 비가 חלף는 그치다. 예, 예, חלף는 이제 컷, 자, 자르다, 그쳤다. 아, 그 다음에 הלך לו, 어, 그리고 그것은 그것을 위해서 הלך, 어, 그쳤다 또는 갔다, 가, 갔다 이런 말이죠. 자, 십일 절 כי הנה הסתיו 이걸로 읽으시고 עבר הגשם חלף הלך לו, 이런 거는 이제 시적 운율이라는 거 여러분 딱 아셔야 되죠. 왜냐하면 גשם 비는 그쳤고 또 그것은 같다. חלף הלך לו, 예, 좀 뭔가 운율이 있잖아요. 시적인 운율 이런 것들을 이제 사-, 시적으로 이렇게 이제 했다는 거죠. 어, 좀 이따 이제 한글로 한번 쭉 이제 또 한번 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이 절, 오늘은 마지막 절까지. 그 다음에 ניצן, 이게 ניצן, נץ, נץ가 이제 꽃이에요. נץ, ניצן, נץ, נץ, נץ. 그래서 נץ ניצנים, 꽃들, 아, 네, ניצנים, 꽃들이, 그 다음에 נראו, 보이게 하라, 이 말이죠. 니팔형 삼 인칭 복수형.
니팔형 꽃, 꽃들은 보여졌고 어디서? בארץ 땅에서. 니팔형 수동형이니까 את는 때죠. 그리고 זמיר는 때, 어, 노래죠. 노, זמר가 노래죠. 어, שיר도 노래고요. זמר도 노래고요. 노래가 그 다음에 הגיעה, הגיע는 이르렀다. 나가 눈 김물 아인 이르렀다. 어, 왔다 이 말이죠. 히필형 삼인칭 노래도 들리고 קול 소리죠. 목소리. 그 다음에 התור, 토르. 요나는 그냥 일반 비둘기고요. התור는 이거는 이제 산비둘기, 산에서 우는 우구우구 하는 거 있잖아요. 아, 산비둘기는 들려졌다 소리가. 어디서? בארצי 내 땅, 우리의 땅에서. 그래서 어, 참 멋있죠. 예, 하, הניצנים 꽃들은 נראו 피었고, 그러니까 피었다 이 말이죠. בארץ את הזמיר 노래, 그 새소리겠죠. הגיעה 어, 새소리도 들리고 וקול הת התור 하, 예, 오니까 위니까 התור נשמע 새소리도 들리고 בארצנו 참 그런 예, 이런 시적인 표현들 이런 것, 이런 것들이 나타나 있죠. 자, 십삼 절 일단 하고 한번 그 본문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고 하 아, תאנה, 예, תאנה는 무화과죠. 무화과가 그 다음에 이 그 하 하나트, 하나트가 아, 말 그대로 이제 하나트, 하나트 아, 익었다 이 말이죠. 무화과가 익, 익었다. 이거 보면 무화과가 그 철매를 맺었다. 그 다음에 פגה. 자, 여기 이제 פגה라는 말이 이제 여기 여기서 여러분들이 엄청난 거 알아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신학적인 거 하나 나오는데요. פגה입니다. 자, 완전한 무화과는 תאנה고요. 그리고 무화과가 처음 열리는 열매를 פגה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벳바게 나오잖아요. 벳바게. 벳은 집이고 동네고 파게, 파게가 열리는 동네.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무화과 나무가 뭐 세 번에서 네 번 이렇게 열리잖아요. 그래서 처음 열리는 게 파게거든요. 그래 이게 뭐 마가복음 십 장입니까? 여기 보면 어, 자유주의 학자들이 얼마나 무식하냐면요. 자유주의 학자 비판하면은 굉장히 무식해요. 이 벳바게 이 사건을 갖다가 예수님이 보면 때가 아니었는데 저주했다 이래가지고 예수님은 잔인하다 뭐 이런 제가 자, 주석을 읽어봤어요. 유명한 뭐 그 뭐 그런 어, 자유주의 학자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얼마나 무식합니까? 여러분, 그 처음에 열리는 열매는 먹지를 못하니까 딱딱해서. 그래서 벳바게 예, 그게 열렸을 때는 이제 잎이 무성하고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잎이 날 때는 이제 그 잎이 났는데 이제 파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저주한 거죠. 잔인한 게 아니죠. 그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תאנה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게라는 말이 예, 첫 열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분하셔야 돼요. 파게. 그 파게, 그 첫 열매는 어, 이렇게 익었다. 그러면 이제 무화과가 사월부터 시월까지 이제 열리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גפ, גפ, גפן은 이제 포도나무죠. גפנים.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사월부터 뭐 쭉 열리겠죠. 시월 달까지. 그리고 어, סמר סמדר 이거 이거는 어, 포도나무가 여기 나오죠. 예, 포도나무가 꽃을 피운다. 포도가 향기를 낸다. 예, 그래서 여기는 꽃을 피우는 포도나무가, 포도나무도 막 이렇게 꽃이 피잖아요. 그리고 나, נתנו 준다, ריחה 향기, 포도 향기가 팍 나고 사월에. 아, 그 다음에 קומי 한 사월 정도라 볼 수 있겠죠. 자, קומי 부활절, 이제 고난절, 부활절 이제 짝 오는 그때 קומי 일어나시오. 여자에게 하는 말이죠. 남자가. 아, לך 갑시다. 그리고 רעיתי רעייתי 내 사랑이여. 그리고 יפ יפתי 내 아름다운, 예, 아름다운 자여. יפה는 이제 예쁜 거, 나 내 아름 아, 어여쁜 자여. 사랑하는 자여, 어여쁜 자여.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쁜 자여. 예, 어여쁜 자여 해도 되고 그냥 어화둥둥 내 사랑아 노래하는 거예요. 자, לכי 갑시다. לך 당신은. 결국은 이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 백성을 정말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꿈에서도 또는 기도 속에서 사랑하는 자야 하고 위로해 주시잖아요. 말씀으로도 위로해 주시고 막 그런 거 깊이 기도 안 해보시면 모르겠지만 다 여러분 어, 그렇게 어, 경험해 보셨죠. רעייתי 내 사랑아, 예, יפתי 주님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 주시고 물론 남녀의 사랑으로도 이제 적용할 수는 있지만 그거로 그치면 안 되는 거죠. 예. התאנה 하 העלתה פגיה והגפנים סמדר נתנו לך קומי לך כתיב קר죠. רעייתי יפתי ולכי לך 이렇게 이제 하면 되겠고요. 십사 절. 자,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요나 יונתי 예, 나의 비둘기죠. 그죠? 매 어디에 있는, 예, הגבה. 예, הגבה라는 말은 어, 하, הגב 이런 말이죠. 숨은 숨어 있는 곳. 어디에? 바위 틈이죠. סלע가 이 바위죠. סלע 바위의 틈 사이에서 있는 내 비둘기고, 그리고 סתר 숨은 곳이죠. סתר가 보통 이제 어, hiding place 숨은 곳인데 여기에 보면 어, 그 다음에 מדרגה, 예, מדרגה. 이게 מדרגה도 어, 여기서 제가 뭐라고 이제 했냐면 산길, 예, 숲길 뭐 이런 건데요. 어, 산길 속에서 숨어 있는 곳, 예, 그런 거죠. 어, 그런 곳에서 그 다음에 은밀한 곳에서 그래서 ראיני 나에게 보여주소서, 나에게 나타나소서, 나에게 히필형 뭐를요? 음, מראיך 너의 여자의 그 얼굴 모습, מראה מראה란 모습이란 말이죠. מראיך 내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שמע는 히필형이니까 들리게 하소서 나에게 뭐를요? 내 목소리, 여자의 목소리, 남자가 말하는 거죠. קולך 너의 목소리가 내게 들리게 하라. כי 그리고 너의 목소리, 남자가 하는 말이죠. 너. 그러니까 여성형이니까 너의 목소리, 남자가 여자한테 하는 말이다 이 말이죠. 너의 목소리가 또는 그 다음에 어, 부드럽고, 예, ערב 부드럽고, 그리고 너의 모습은 מראך, 너의 모습은 내 얼굴은 아, נאוה נאוה 어, 얼굴은 예쁘다, נאווה, 예, 뭐 참하다, 뭐 이런 말이죠. 예, נאווה. 자, 남자가 하는 말입니다. 이거. 자, 십사 절. 어, יונתי 어, בהגבה הסלע בסתר המדרגה הראיני את מראיך השמיעיני את קולך כי קולך ערב ומראך נאוה. 예, 이렇게 되죠. 자, 십오 절, 어, 십오 절. 자, 그래서 참, 예, 십오 절. 자, 그래서 잡아라. אחז가 이제 붙잡다 이런 말이에요. 예, אחז. 그래 אחז가 붙잡다. 이건 뭐 홀드 이런 말인데, 어, 이 אחז 어, 어, 붙들어라 이 말이겠죠. 예, 명령형이니까 이 תאחז 테가 빠졌으니까 너희는 붙들어라 לנו 우리를 위해서. 그다음 שועלים은 이제 뭐 jackal이란 뜻도 있고 여우란 뜻도 있죠. שועל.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복수형이니까 여우들을 어, 붙잡아라 여우들을. 그 다음에 그 중에 קטנים, 예, 작은, קטן은 이제 작다 이 말이죠. 예, 크다는 גדול이고요. 예, קט קטנים 작은. 그리고 מהבלים, 예, הבלים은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어, 여기 우리 분해할 때 일 번으로 되어 있네요. 보니까 예, 이건 이건 틀렸고요. הבל은 어, 붙들다 헤벨 끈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 bind를 하면 안 되고요. 여러분 사전을 보면 two에 보면 הבל은 어, treat badly, 예, 그러니까 굉장히 파괴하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히브리어 사전을 보면요, 뜻이 많아요. 또 예를 들어 꼭 이런 거죠. 히브리어 보면 Roman numeral 예, one, two가 있어요. 그거는 어근이 다르다는 거예요. 같은 단어인데 어근이 다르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말 이런 거 있죠. 눈. 어, 눈이 내리는데 눈에 눈이 들어갔다. 뭐 이러면은 눈, 눈 같은 눈이지만 הבל인데 첫 번째 눈은 스노우고, 그죠? 눈은 아이고. 마찬가지고 요것도 הבל도 똑같은 הבל이라도 끈이란 뜻도 있지만요. 여기서는 이제 파괴하다. 그래서 여러분 사전 두 번째 הבל이란 뜻은 어, 어, 아주 상대방이 어, 해를 준다 이런 뜻이에요. 해를 준다. 그래서 해를 준다 또는 파괴한다 뭐 이 정도. 예, 끈으로 해석하면 안 되고, 그래서 우리 책에 보면 일 번만 이제 나와 있어요. 이런 게 이제 어, 좀 더 이제 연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 כרמים은 이제 어, 여러분들이 그 포도원이죠. 포도원. 그리고 어, 우리 포도원. 그리고 우리의 포도원을 סמדר. סמדר은 סמדר 여기 나오죠. 어, סמדר 꽃은 피어난다. 아까도 나왔죠. 예, סמ סמדר 꽃이 피어난다.
그러니까 이제 어, 주님과의 이런 어, 여러 가지 이제 관계를 깨는 여우의 그 작당을 이제 물리쳐야 되겠죠. 사실 이 사탄이라는 게 우리를 자꾸 방해하잖아요. 자, אחזו לנו שועלים שוע 아, שועלים קטנים מהבלים כרמים וכרמינו סמדר. 십육 절. 시간이 뭐 어, 많이 가니까 일단은 뭐 이십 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자, 십육 절부터 보면 דודי, 예, 내 사랑하는 자, 아, לי. 그리고 어, 이게 이제 דודי 이랬잖아요. 여자가 남자한테 하는 말이죠. 내 사랑하는 자에게 나는 있다. 어, 히브리어는요, 그 동사가 없어도 그냥 동사를 넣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אני אדוני, 나는 여호와, 동사 없잖아요. 이다, 되다, 뭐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 내 사랑은 나에게 뭐 속했다, 나에게 있다, 뭐 이렇게 있다를 넣으면 돼요. 또 나, 나는 그에게 속했다 또는 있다. 그죠? 그리고 רועה는 목자죠. 그리고 בשושנים, 어, 여기 שושנים은 이제 백합화, 백합화 아, 가운데 목자다. 그래, 그렇게 이제 어, 얘기하면 되죠. שושנים, 어, ארץ, ארץ שושנים, 어, 하고 참 그런 노래 있잖아. אל ליל, 아, 우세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하여튼 뭐 שושנים, 예, 백합, 예. 자, 십육 절, 예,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 십칠 절에 עד, ש, 뭐뭐 할 때까지 됐다. 불 때, יפוח, פואח가 불다 이 말이죠. פואח. 그리고 היום, 낮에 바람이 불 때, 선선하게 바람이 불 때까지. 그리고 어, 이 צל, צל은 그늘이라 그랬죠. 이 그늘들이, 그 그늘들이 נסו, 물러갈 때까지, 예, 돌아오라. 예, 이제 그늘이 이제 물러갈 때까지 이제 돌아와라. 어, 예, שוב 어, דמה, 당신은 뭐뭐 같다. לך, 당신은 어, לך, דודי, 내 사랑하는 자. דודי는 이제 어, 여자가 남자에게 말하는 예, 그 사랑하는 자는 צבי, 노루 같다. 또는 오페르 같다. 오페르는 여기 어, 어, 나와 있죠. 오페르는 어린, 어린 거, 어린 것이죠. 그 다음에 사슴들, האיילים, 예, 시편 사십이 번의 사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갈급할 때 איילים, 사슴의 예, 어린 것 같고, 예, 그리고 노루 같고, 그리고 על 뭐뭐 הר, 산에 בטר 산에 있는 그런 노루 같다. 결국 사랑은 막 굉장히 활동적이고 뭐 그런 음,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십칠 절까지 이제 이거 보는데, 자 볼까요?
자, עד שיפוח היום ונסו הצללים סוב דמה לך דודי לי צבי או לעופר האיילים עד הרי בתר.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오늘 이 본문을요, 제가 그, 어, 여기 조금, 어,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게 있어요. 여기 보내드린 거 이 장 있죠. 오늘 여기, 예, 보내드린 거, 예, 요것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음, 조금 내려가지고 오늘 본문이에요. 이게 내 사랑하는 자는 노르, 노루나 사슴 떼, 아, 이건 어제 본문이네요. 십 절부터 내 사랑하는 자가 대답하여 내게 말했다. 당신이 일어나시어. 파란색은 이제 남자가 하는 말이죠. 내 사랑하는 자여 당신은 같이 갑시다. 이는 보시오, 어, 겨울이 지나갔고 비도 그쳤고 그것은 갔습니다. 꽃들이 땅에 보여주고 노래할 때가 이르렀으니 또 우리의, 우리들의 땅에는 산비둘기 소리가 들립니다. 무화과나무가 그 첫 열매를 맺었고 빡에 꽃을 피우는 포도들의 향기를 냅니다. 당신이 일어나시어 내 사랑이여 내 아름다운 자여 당신은 같이 갑시다. 어, 이는 보시오, 어, 여기 더 작게 해야 되겠네요. 이는 보시오, 겨울이 지나갔고 어, 비도 그쳤고 그것은 갔습니다. 꽃들이 땅에 보여주고 노래할 때가 이르렀으니 우리의 땅에는 산, 예, 당신은 같이 갑시다. 요거 했네요. 바위 틈 사이에 산길의 은밀한 곳에 있는 내 비둘기여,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시오. 당신의 음성을 나에게 들려주시오. 이는 당신의 음성은 부드럽고 당신의 모습은 예쁘기 때문입니다. 같이 우리를 위해서 여우들 포도원을 파괴하는 작은 여우들을 너희, 너희는 잡아주세요. 우리들의 포도원 꽃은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자가 이제 또 이야기하죠. 예, 이건 좀 크게 하면 좋은데. 예. 예, 내 사랑하는 자는, 예, 내 사랑하는 자는 내 것이고 나는 그의 것입니다. 그는 내 백합들, 백합화들 가운데서 그는 양을 칩니다. 낮에 바람이 불기까지 그늘들이 물러가기 전에 내 사랑하는 자도 돌아오시어 그대는 노루 혹은 베델산에 있는, 예, 것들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어, 본문을 보시고, 어, 여기 이제 제가 여기 칼라판으로 여기는 돼 있는데요. 예, 어린 것들 같습니다. 예, 여기 오페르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칠십 인역 제가 읽어봤는데 시간이 많이 가서 칠십 인역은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는데, 어, 보니까, 아, 유일하게 이제 좀 다른 거는, 예, 계속 지역, 직역하지만 라이어, 라야티, 어, 남자가 여자에게 내 사랑이여 이렇게 할 때 그 단어를 갖다가 이웃으로 그냥 번역해 놨다. 이제 그 정도 여러분 보시면 되겠어요. 자, 결론 이야기하고 마칩니다. 자, 일 장부터 여러분들이, 예, 계속해서 제가 그 일 장, 이 장부터 팔 장까지 지금 여러분 공개된 그, 어, 자료에, 예, 그 빨간 그 색깔로 구분해 놓은 거 여러분 참고해 보십시오. 이거는 어, 유대인들의 그런, 어, 책들도 읽어보고요. 또 주석도 읽어보고, 뭐 주석을 써도 되고, 하지만 어쨌든 그 모든 걸, 어, 종합해서 이게 누구 말인가, 어, 백 퍼센트 안 맞을 수는 있지만 이제 거의 이제 그렇게 확인된 걸로, 어, 분명한 견-, 견해를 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이해를 하면 서로 이제 본문이 쉽다는 거죠. 그렇게 칼라판으로 한번 본문을 보시고, 어제도 제가 소개해 드렸지만 이렇게 글을 쓰는, 예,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글을 쓰는 이런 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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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왜? 어, 이런 이제 디지털을 쓰고 이러면은 너무 우리가 이게 아날, 아날로그 감성이 없어지잖아요. 근데 아날로그를 쓴 게 이게 다 이제 기록에 남고 이렇게 저장이 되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필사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제가 자료를 많이 나눠놨으니까 참고해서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 주간 말씀과 함께. 그래서 결론은 우리 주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정말 주님과의 교제의 관계다. 어, 같이 가고 일어나고 같이 가고 일어나십시오. 또 우리 주님과 새벽부터 함께하고 주님과 교제하는 이것이 바로 천국이고, 어, 주님과의 어떤 사랑의 관계, 우리의 어, 신앙의 본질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여러분 누리는 여러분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